사월 십구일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팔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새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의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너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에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함은 부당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모세가 이르되 내가 왕을 떠나가서 여호와께 간구하리니 내일이면 파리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려니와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다시 그 짓을 행하지 마소서 하고, 모세가 바로를 떠나 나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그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게서 떠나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개구리 재앙에도 불구하고 바로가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이 재앙, 이 재앙과 파리 재앙을 연이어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은 땅의 티끌로 이를 만드셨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능력을 흉내내던 애굽의 요술사들은 드디어 항복하고 말았습니다. 모세와 아론을 따라할 수 없던 애굽의 요술사들은 그제야 모세와 아론이 일으키는 이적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인정합니다. 신하들의, 신하들의 태도는 조금 바뀌었지만 바로의 태도는 여전히 요지부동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파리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애굽의 모든 민가에 파리떼가 덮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이 사는 곳은 구별하여 취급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사람 사이를 구별하는 목적은 이 재앙이 단지 우연한 사고가 아니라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임을 보여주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이 재앙에서 제외시킴으로 이스라엘을 구별하시고 보호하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때로 세상과 함께 재앙을 겪으면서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며 지배하시는 분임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궁극적인 심판과 재앙으로부터는 안전하게 보호될 것입니다. 파리 재앙으로 애굽 온 땅이 황폐해지자 바로의 신병에도 변화가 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제사드릴 장소에 대해서 바로는 모세와 타협합니다. 애굽 땅에서 제사를 드려라.
민족 간의 충돌을 우려한 모세는 이 제안을 거절합니다. 모세가 사흘길쯤 광야로 보내달라고 하자 바로는 광야길로 조금만 들어가도록 허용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듭되는 재앙 앞에서 바로는 마지못해 제한적으로 허락하면서 모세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위기만 모면하면 마음이 돌아서 버리고 맙니다. 정말 순종할 마음은 없으면서도 단지 위기만 모면하기 위해서 기도를 부탁한 적은 없는지 우리 자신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여전히 코로나라는 무서운 전염병을 세상과 함께 겪으면서 하나님이 온 세상 자연을 지배하시는 분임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별하시고 우리를 궁극적인 심판과 재앙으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임을 믿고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지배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별하셔서 이 전염병으로 고통받는 이 두려운 재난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